외국산 과일 수입 물량이 늘면서 국내 과일 시장을 잠식해가고 있는 가운데 대표적인 국산 과일인 사과 배 가격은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기상 악화로 인한 출하량 감소가 그 원인인데요. 주요 과일 재배 면적까지 감소하면서 당분간 과일 가격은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하은 기자입니다.
소비자들의 선호도가 늘어나는 데다 수입 물량도 늘며 수입 과일은 국내 과일 시장을 점령해가고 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 따르면 지난달 과일 수입 물량은 십만 칠천백오십육 톤으로 지난해 같은 달 대비 삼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오렌지와 포도 수입량은 줄었지만 물량 비중이 큰 바나나와 파인애플 수입이 늘어섭니다. 이런 와중에 대표적 국산 과일인 사과, 배 등은 출하량이 줄며 가격이 올랐습니다. 지난달 후지사과 도매 가격은 십 킬로그램당 삼만 구천사백 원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사십칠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달 신고배 십오 킬로그램당 도매 가격도 일 년 전보다 칠십육 점 칠 퍼센트 오른 육만 오천구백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봄철 냉해와 긴 장마 등 기상 악화로 인한 작황 부진으로 출하량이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여름에 또 장마도 좀 길었고요. 태풍도 세 차례나 오면서 좀 많이 좀 떨어졌죠. 이렇게 과일이. 저장 들어간 게 없으니까 지금 이제 출하하는 것 자체가 저장해 놓은 것들을 이제 시장에 내야 되는데 그 물량 자체가 뭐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으니까 당연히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고요.
농경연은 이번 달 사과 배 출하량도 줄어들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사과의 경우 이번 달 출하량은 전년 대비 삼십사 점 일 퍼센트, 배의 경우 삼십팔 점 팔 퍼센트가량 줄어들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렇게 출하량이 주는 데다 올해는 포도를 제외한 주요 과일들의 재배 면적까지 감소해 과일 가격은 장기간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농경연에 따르면 올해 주요 과일 예상 재배 면적은 사과 삼만 천팔십이 헥타르, 배 팔천팔백사십구 헥타르, 단감은 팔천이백오십구 헥타르로 지난해보다 각각 일 점 육 퍼센트, 이 점 칠 퍼센트, 일 점 칠 퍼센트씩 줄어들 전망입니다. 다만 포도는 샤인머스켓의 인기에 힘입어 올해 재배 면적은 만 삼천삼백팔십사 헥타르로 지난해보다 일 점 오 퍼센트 늘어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NBS 뉴스 김하은입니다.